짱샘과학의 장은경입니다. 우리 이번 시간에는 기체의 온도와 부피 이 둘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도에 따라서 기체의 부피가 변하게 되는데 어떠한 변화가 일어난지 아래 그림 먼저 보도록 할게요. 삼각 플라스크 안에 기체가 들어있어요. 이때 들어있는 이 기체를 우리는 공기라고 하죠. 이 안에 공기가 들어있고 이 공기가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풍선을 씌워놨어요. 그런데 이 공기가 들어있는 이 삼각 플라스크를 굉장히 차가운 얼음물에 집어넣겠습니다. 얼음물에 집어넣으면 얼음물은 온도가 굉장히 낮죠. 그렇죠? 온도가 낮은 상태예요. 그럼 이 속에 들어있는 공기의 온도도 내려갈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 위에 이제 풍선 달려 있었잖아요. 그렇죠? 이 풍선 속에 이 삼각 플라스크와 풍선 속에 들어 있었던 공기들이 공기 입자와 입자 사이 거리가 확 줄어들어요. 그래서 이 전체 부피가 감소합니다. 그런데 이 삼각 플라스크는 딱딱해서 이 삼각 플라스크가 찌그러질 정도로 부피가 작아지는 건 아니지만 이 위에 달려 있었던 이 풍선의 크기가 확 작아지면서 전체 이 안에 들어있었던 기체 부피가 감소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반대로 이번에는 이 삼각 플라스크를 이렇게 알코올 램프로 이렇게 뜨겁게 가열을 합니다. 그러면 이 속에 들어있었던 공기들이 팽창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풍선이 이렇게 부푸는 것을 우리가 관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기체의 온도에 따라서 기체의 부피가 달라지는데 기체의 온도가 올라가면 부피는 늘어나고 기체의 온도가 내려가면 부피는 줄어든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요. 이 실험을 하는 동안 실험하는 장소가 바뀌지 않았어요. 다시 말하면 이 삼각 플라스크와 풍선 이 바깥에서 작용하는 기체들의 압력이 똑같다는 거예요. 즉 이렇게 이런 실험은 압력이 일정할 때 압력이 변하지 않는다는 전제 조건에서만 온도와 기체의 부피 둘 사이의 관계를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이번에는 압력이 일정한 조건에서 온도와 기체의 부피 사이의 관계가 이렇게 일정하게 늘어난다는 거, 이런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아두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번에는 이 관계를 입자 운동의 관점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입자 운동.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보일 법칙도 그렇고 오늘 배울 샤를 법칙도 그렇고 이 입자의 관점에서도 우리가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아래 표를 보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압력이 일정하다는 조건에서 온도가 높아질 때와 온도가 낮아질 때 둘로 나누어서 생각을 해볼 건데, 먼저 온도가 높아지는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지금 여기에 일정한 부피 안에, 피스톤 안에 기체 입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기체 입자가, 기체 입자는 훨씬 더 많겠죠. 근데 여기 그림으로는 7개 정도만 이제 나타냈어요. 들어있어요. 근데 이것을 밑에서 이제 뜨겁게 가열을 해요. 뜨겁게 가열을 해요. 가열. 불꽃 같나요? 네. 그럼 이제 온도가 올라가겠죠. 이렇게 온도를 높이면 이 기체 입자들은 온도를 높이기 전에 입자 운동을 할 때에 비해서 온도가 올라가면 무엇이 달라지느냐? 그렇죠. 온도가 올라가면 기체 입자의 운동 속도가 빨라져요. 다시 말하면 기체 입자들이 더 활발하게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화살표로 만약에 표시를 한다면 온도를 높이기 전에 이 입자들의 운동 속도를 이 화살표의 길이로 이렇게 표현을 한다면 화살표의 길이가 요 정도 된다라고 한다면 온도가 올라갔을 때에는 더 길게, 더 길게, 더 길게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나요? 그래서 이 기체 입자들의 운동이 더 활발해지게 되면은 이 기체 입자가 이 용기 벽을 충돌할 때 그 충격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것이 더 세지는 거예요. 충돌할 때 세기가 더 세져요. 그러면 이 피스톤은 굉장히 작은 힘으로도 쉽게 밀리는 그런 구조인데 이것을 밀고 나가요. 언제까지? 바깥과 안의 압력이 같아질 때까지 밀고 나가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기체들이 차지하고 있는 공간, 기체의 부피가 커지게 됩니다. 그럼 반대로 이번에는 온도가 낮아질 때를 볼게요. 온도가 내려가면 기체 입자들의 운동이 더 둔해져요. 기체 입자 운동이 둔해진다는 것은 기체 입자들이 운동하는 속도가 느려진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다 그림 그려볼까요? 온도가 높을 때는 이렇게 입자 운동이 활발했는데 온도가 낮아지면 입자 운동 속력이 또 더 느려집니다. 그래서 화살표를 더 짧게 이렇게 그릴 수 있겠죠?
이렇게 기체의 입자들의 운동이 느려지게 되면 이 입자들이 용기 벽과 충돌하는 그 세기가 점점점 느려져요. 그러면 바깥에서 공기들이 미는 이 대기압에 비해서 이 안에 압력이 낮아지니까 바깥에서 안으로 이 실린더가 쭉 밀리게 돼요. 언제까지? 바깥과 안의 압력이 같아질 때까지. 이렇게 해서 기체들이 움직일 수 있는 이 공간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바깥에서 미는 힘, 공기의 압력, 이 대기압은 다 같다는 거예요. 여기서 작용하는 대기압, 여기서 작용하는 대기압, 여기서 작용하는 대기압 모두 다 같다. 보통 대기압은 얼마? 1기압 정도 되죠. 같다는 거. 그리고 이 입자들이 움직임이 빨라지거나 느려지는 동안 입자의 개수라든지 입자의 크기라든지 입자의 질량, 이것은 변하지 않습니다. 요 점 조금 주의해 주세요. 이러한 현상을 누가 발견했냐 하면은 프랑스의 과학자 샤를이라고 하는 과학자가 알아냈어요. 바로 여기에 있는 이 분이 바로 샤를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1787년에 이렇게 온도에 따라서 기체의 부피가 이렇게 변한다는 것을 정량적으로 실험으로 정확하게 알아내고 이걸 이제 논문에 썼는데 그걸 발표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분이 돌아가시고 나서 게이뤼삭이라고 하는 다른 과학자가 이분의 이 연구 논문을 발표를 해서 이름이 이제 샤를 법칙으로 이제 지어졌습니다. 그럼 샤를 법칙 요 내용 중요하니까 별표 3개는 하고 할까요? 네, 별표하고 내용 보도록 할게요. 이것은 압력이 일정한 조건에서만 설명을 할 수 있어요. 우리 이전 시간에 배웠던 보일 법칙은 온도가 일정한 조건에서 기체의 압력과 부피 이 둘 사이 관계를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법칙이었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압력이 일정한 조건에서 온도와 기체 부피 사이의 관계를 설명하는 게 샤를 법칙인데 볼게요. 온도가 높아지면 기체 부피가 커져요. 그런데 온도가 1도, 2도, 3도, 4도 이렇게 일정하게 커지면 기체 부피도 일정하게 증가한다는 거예요. 반대로 온도가 낮아지면 기체의 부피가 줄어드는데 이때도 일정하게 줄어든다는 거예요. 얼마나 일정하게 늘어나고 일정하게 감소하는지 이것은 고등학교 가서 배우는데 잠깐 선생님이 이제 맛보기로 설명을 한다면 뭐 이런 식이에요. 0도씨일 때 기체의 부피가 있겠죠.
이거를 기준으로 했을 때 1도씨 온도가 올라갈 때마다 이 0도씨 부피의 273분의 1배만큼 부피가 올라간다는 거를 이제 샤를이라는 이제 분이 알아냈어요. 요건 좀 어렵죠. 요건 몰라도 돼요. 그럼 아래에 있는 그래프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이 그 피스톤 안에 기체를 채워놓고 온도를 이렇게 높여요. 그랬더니 기체의 부피가 이렇게 늘어났어요. 가의 요 가점, 요 지점의 온도는 0도 C고 예를 들어 이 지점의 부피가 10리터이다 라고 했을 때 온도가 0도에서 273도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부피도 늘어나는데 V에서 2V로, 이게 무슨 말이냐면 0도씨 부피의 2V, 2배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 0도씨일 때의 부피가 10리터였다면 이 온도가 273도 올라갔을 때는 부피가 이렇게 2배로 커지게 돼요. 늘어났죠. 그렇죠? 그럼 온도가 더 올라가요. 546도로 온도가 더 올라간다면 0도씨 때의 부피의 3배가 됩니다. 3배, 30리터가 돼요. 이러한 변화가 일어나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러한 변화가 기체의 종류라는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어떤 기체든 기체 종류와 관계 없이 항상 성립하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는 법칙이라고 합니다. 법칙. 예외 없이 누구나 다 성립한다는 뜻이에요. 이것을 누가 알아냈다? 바로 샤를이 알아냈다. 이 수치적인 관계까지는 몰라도 돼요. 온도가 올라갈수록 기체의 부피도 이렇게 일정하게 증가해서 그래프를 그리면 직선의 형태로 나타난다는 거, 이 정도까지만 알면 되겠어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가, 나, 다 지점, 이 세 지점의 온도, 압력, 부피, 운동, 입자 운동 속도, 입자의 개수, 요걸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여기에 0도씨일 때 이 피스톤 안에 기체를 담아두고 이것을 온도를 273도, 546도 이렇게 온도를 높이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가지점에 비해 나지점은 온도가 높죠. 다지점은 온도가 더 높아요. 그래서 가보다 나가, 나보다 다가 더 온도가 높습니다. 다음 압력을 볼까요? 압력. 우리는 압력이 일정한 경우에 이러한 실험을 한 결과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주변에서 누르고 있는 이 대기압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때의 대기압이나 이때의 대기압이나 이때의 대기압 모두 다 같습니다.
그래서 압력은 같다. 다음 부피를 볼까요? 부피는 이 안에 들어있는 기체들이 차지하고 있는 공간이죠. 온도가 높아질수록 부피는 점점점 커집니다. 그래서 이 둘 사이의 관계를 우리가 샤를 법칙이라고 하는 거죠. 샤를 법칙. 다음 운동 속도. 선생님이 입자의 운동 속도는 무엇과 가장 깊은 관련이 있다? 자, 바로 온도랑 깊은 관련이 있다라는 것을 계속 강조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 안에 들어있는 입자들이 온도가 높아지면 그만큼 속력은 빨라집니다. 이렇게. 다음 입자수. 입자수. 실험을 하는 동안 이 안에 들어있는 입자들은 빠져나가지도 못하고 들어오지도 못해요. 그래서 입자수는 모두 다 같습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샤를 법칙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아래 그림 볼게요. 여기 보니까 지금 탁구공이 한쪽이 이렇게 푹 패여 있어요. 찌그러졌어요. 그런데 지금 탁구공이 이렇게 확 팽창을 했죠? 다시 원래의 모습을 되찾았어요. 얘가 이렇게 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탁구공이 빵빵하게 부풀어 올라야겠죠. 즉, 이 안에 들어있는 기체들이 부피가 늘어나야지 이게 이렇게 팽창을 해서 빵빵해질 수가 있어요. 즉, 온도를 높여야 돼요. 그래서 이것을 뜨거운 물에다가 집어넣으면, 뜨거운 물에 집어넣으면 그 탁구공 속에 들어있는 기체 부피들이 이제 팽창을 해서 원래 상태대로 되돌아갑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찌그러진 탁구공을 뜨거운 물에 넣으면 이 안에 들어있는 기체가 팽창해서 탁구공이 다시 펴지게 됩니다. 다음 두 번째, 이게 뭔가요? 이 풍선. 열기구라고 하죠. 열기구를 띄우는 걸 보면은 지금 이 사람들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죠? 이 부분 보이나요? 이게 불이에요, 불. 불. 불을 피우면은 이 주변에 있는 공기들이 뜨겁게 가열되겠죠. 즉 온도가 올라가요. 온도가 올라가면 이 열기구 안에 들어있는 기체 입자들은 더 운동을 활발하게 하겠죠. 그러면 부피가 커져요. 여기까지가 바로 샤를 법칙이에요. 그렇죠? 샤를 법칙. 그럼 이 안에 들어있는 이제 공기들 부피가 이제 커지니까 이 안에 들어있었던 이 기체들이 일부가 이렇게 빠져나와요. 팽창을 하니까. 그럼 주변보다 이 안에 기체 입자들이 훨씬 더 그 양이 적잖아요. 상대적으로 가벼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열기구가 이렇게 두둥실 떠오르게 됩니다.
다음에 액체 질소라고 굉장히 온도가 낮은 그런 물질이 있는데 액체 질소는 온도가 영하 196도까지 내려가요. 여기에다가 공기가 들어있는 풍선을 집어넣으면 이 풍선 속에 들어있는 이 공기들이 온도가 너무 낮으니까 부피가 갑자기 확 작아지게 되어서 풍선이 마치 찌그러진 것처럼 그렇게 풍선이 작아지는 걸 관찰할 수 있고요. 여기 타이어가 있는데 여름철에는 겨울철에 비해서 타이어가 팽팽하게 부풀어 올라요. 왜? 타이어 안에 뭐가 들어있죠? 그렇죠. 이 안에 공기가 들어있어요. 공기. 여름이 되면 이 안에 들어있는 공기 온도가 올라가니까 이 공기가 막 팽창을 해요. 그래서 공기를 더 넣어주지 않았는데도 여름철에는 이 타이어가 팽팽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다 샤를 법칙과 관련이 있고요. 다음 여기 오줌싸개 인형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 하면은 도자기로 만든 인형이에요. 여기 아래 나와 있죠. 근데 이 인형의 특징이 뭐냐 하면 도자기 인형인데 속이 비어있고 구멍이 딱 하나 있어요. 이게 바로 구멍이에요. 구멍. 이 구멍이 하나 있다는 게 아주 중요한 특징이에요. 이게 왜 중요한 특징이냐 하면은 구멍이 하나 있기 때문에 이 안으로 공기가 들어가던 물이 들어가던 이 하나의 구멍을 통해서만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물을 먼저 집어넣어야 되는데 이 빈 이 인형 안에 물을 먼저 집어넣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이 안에 들어있는 공기를 빼야 돼요. 그러려면 이 빈 인형을 뜨거운 물 속에 집어넣어요. 그럼 이 안에 들어있었던 공기가 팽창을 하면서 밖으로 빠져나옵니다. 그러고 나서 이 인형을 다시 찬물 안에다 집어넣으면 이번에는 이 안에 들어있었던 기체가 갑자기 확 수축을 하면서 그 힘에 의해 물이 안으로 빨려 들어가요. 그럼 이렇게 물이 채워지는 거예요. 이해돼요? 이렇게까지 이제 물이 채워졌죠? 그럼 이번에는 이 인형에 다시 이 인형 머리에다가 뜨거운 물을 붓는 거예요. 뜨거운 물을 부으면 이 안에 들어있는 이 기체 입자들은 운동을 더 활발하게 하겠죠? 그 힘에 의해 어떻게 된다? 그렇죠. 이 안에 들어있었던 물이 밀려서 이렇게 나오게 돼요. 이 인형을 우리가 오줌싸개 인형이라고 하고 이 오줌싸개 인형에 이제 미리 물을 집어넣은 다음에 여기다가 뜨거운 찬물을 부으면 여기 물이 튀어나옵니다. 이때 이 왜 찬물이라고 하냐 하면은 이걸 어디에 쓰냐 하면은 우리 차를 마실 때 어느 정도 물이 따끈해야 이제 차를 잘 우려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차를 만들기 위한 물이에요.
그래서 이 찬물의 온도를 알기 위해서 이 오줌싸개 인형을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물이 들어있는 이 오줌싸개 인형에 이 물을 부었을 때 이 물이 안에 들어있었던 물이 나오면 아, 이거 따끈한 물이구나. 차를 우려내기 참 좋은 물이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차를 만들기 위한 그 물의 온도를 알기 위해서 이런 오줌싸개 인형을 이용하는데 이것도 온도에 의해 이 기체의 부피가 팽창하는 그 힘을 이용해서 우리가 알아낸다는 거, 샤를 법칙 이용한다는 거 알아두시고, 그다음 여기에 이제 피펫이 있어요. 피펫이라고 하는 거는 유리관인데 이 유리관에 이렇게 눈금이 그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안에 얼마나 그 많은 액체가 들어있는지 이 눈금을 보고선 액체의 부피를 알 수 있는 건데 이걸 선생님도 열심히 이제 씻어봤는데 꼭 여기 물방울이 여기 끝에 남아요. 요것을 우리가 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느냐? 아주 간편해요. 샤를 법칙을 이용하면 돼요. 우선 이 끝을 막아요. 막고 나서 나머지 손으로 이 피펫을 따뜻하게 감싸 쥐어요. 그럼 이 안에 들어있었던 공기 입자들이 있겠죠. 이 입자들이 막 팽창을 해요. 팽창. 그 힘으로 이 끝에 남아있는 이 용액 또는 물방울이 밖으로 이렇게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샤를 법칙이랑 관련이 있고요. 세 번째는 여러분들 설거지 하게 되면 이런 거 경험하는데 설거지 잘 하나요? 잘 안 하나요? 엄마들이 알 것 같아요. 그렇죠? 컵을 이제 설거지를 하고 나서 이렇게 포개놔요. 그림을 하나 그려볼게요. 컵이 이렇게 있고 또 설거지하고 나면 이렇게 컵을 이렇게 포개게 되죠. 포개게 되면 이 컵들이 나중에 뺄 때 이 위에 컵이 아래 컵이랑 너무 이렇게 딱딱 달라붙어서 안 빠질 때가 있어요. 왜 안 빠질까요? 너무 밀착돼서 그래요? 그럼 이걸 쉽게 뺄 수 있는 방법은 뭐냐? 이 아래쪽 컵을 꽉 끼어 있는 이 컵을 손으로 따뜻하게 감싸던지 아니면 이것을 따뜻한 물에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따뜻한 물에. 따뜻한 물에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이 컵과 컵 사이에 이 안쪽에 있는 공기가 있겠죠. 이 공기들이 따뜻해지면서 팽창하게 돼요. 샤를 법칙으로 이렇게 팽창하게 되겠죠? 그럼 그 힘에 의해서 위에 있는 컵을 쉽게 쏙 하고 뺄 수 있는 거예요. 이것도 바로, 바로 샤를 법칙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기체의 온도와 부피 이 둘 사이의 관계를 알아봤는데 이것을 샤를이라고 하는 과학자가 법칙을 통해서 발표하게 되죠. 이것을 샤를 법칙이라고 하고 샤를 법칙은 온도가 올라갈수록 부피도 일정하게 커진다. 반대로 온도가 내려가면 부피도 일정하게 작아진다라는 것이었어요.
오늘은 이렇게 샤를 법칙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샤를 법칙의 예를 꼭 알아두어야 하는데 이것을 보일 법칙의 예와 헷갈리지 않도록 둘을 꼭 구분해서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 부분 시험 문제로 굉장히 자주 출제되니까 샤를 법칙의 예도 꼭 기억해서 알아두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우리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고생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